베이커리에서 어, 어, 아베베 베이커리야! 아베베 베이커리!
우리 헤어진 사이였잖아.
선생님 왜 안 받아주세요? 엉덩이 긁고 있어. 뭐야, 여기 좋아 보인다. 대박. 좋은 노래 나와. 안녕하세요.
와.
안녕하세요.
집주인입니다. 제 좋은 향이 나지?
응. 올라가 봅니다.
이게 키는 거지, 근데 이거?
Nope. 오세지나 좀 가져오라. 짠슨빌로다가 어?
앞치마 같은 거 없나?
손먹하는 사람 같아, 비디오 보면.
<laughs> 혼자 여행 오니까 참 좋다.
지금 그때야. 서로 X 다 공개돼가지고
응.
약간 고기 파티 하는데 누구 돌 씹는 듯이 씹고 있고 약간 그런 거 있잖아. 고기를. 고기 구워주느라 고마웠어, 오빠. 한 여자가 고맙다고 하니까 좋냐?
<laughs> 그렇게 안 했잖아.
매운맛 버전. 그럴 수도 있다는 거지.
덱스 버전. 다음엔 너가 구우세요. 이거 아닌가?
드세요? 아니야. 덱스는 구워줘.
음, 마음껏 드세요.
배려심이 또 있다고.
덱스 그 사람은 못하는 게 뭔데?
없어. 못하는 거 있어. 여자 되기.
그것도 될 것 같아.
이제 진실 게임 하자.
진실 안 말하면 불판에 얼굴 대고 있.
미친 거 아니야? 삼 일차 여행 스타트! 해장국집으로 갑니다. 네, 배고파요. 안녕하십니까.
응.
맛있다, 맛있어. 잘 먹었다. 이것 봐, 나 다 먹었는데 이거 왜 남겨? 이거랑 이거랑 이거.
나 다 먹었어.
이렇게 내가 가르쳤어? 내가 이렇게 다 먹으라고 했지? 짱 예쁘다. 연못이 진짜 예쁘다. 나 연꽃 핀 거 거의 처음 봐.
<laughs>
오늘도 불타는 그의 사진 열정.
아, 쟤 <laughs> 넘어가고 있어.
빰빰빠라밤.
빠바밤 빠라밤. 이거지. 완전 다 파래.
그니까.
나 이렇게 수국이 파란 애들은 또 이렇게 많은 거 처음이네. 짜자짜자. 수국이 진짜 많아. 어떻게 이렇게 예쁘지? 너무 예쁘지?
예. 나 어려워 그런 텐션.
다 너무 예쁘지? <laughs>
Yes!
아니야.
이거 아닌가? 어? 되게 색채감이 있다, 이 불상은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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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잖아. 어, 거기서 좀 쭈그리는 게 나을 것 같기도. 아, 이거 올리고 위에 받았다. 귀엽죠? 이십 분에 가면 안 되나?
헐, 그래?
한 분만 더 구경할게.
그래?
<laughs> 물조리개. 비밀의 숲. 음. 야, 내 키에 몇 배냐, 나무.
쭉 펼쳐진 우렁찬 길 아니지. 우렁찬이 아니고 뭐지? 울창한.
울창한.
울창한 길.
우렁찬. 우렁차다.
어허.
나무가 우렁차. 안녕.
Hi.
여기 뮤비 같지?
음.
영화 속 한 장면 같지?
음. 잠깐만 가까이 오지 마봐.
어.
저기 염소가 많아. 저기 봐.
보여?
보자. 뭐야? 뭐야?
네.
깨발랄해.
오오오.
아이, 귀엽다. 귀여워, 귀여워. 사진 너무 잘 찍는 사람처럼 보여. 가보자, 사진 작가야.
그래. 그니까.
들어가자. 이거 흔들어?
힘들어라고 하셨어, 지금. 어, 잘 섞어서.
동치미. 이 익숙해져 버린. 음.
맛있어?
화상 치료하는 방법.
나 옆으로 그렇지.
나도.
누가 더 잘 찍었는지 대결하기로 했습니다. 선택하세요.
투표하세요.
여러분의 선택은?
당신의 사진 작가에게. 나야 나. 나야 나.
저는 저런 거 하지 않습니다. 전 실력으로 누르겠습니다.
예쁘지요.
예쁘지요?
이 사람들아. 예쁘지요. 좀 덥지 않아?
좀
선풍기 좀 켤게. 선풍기 켰지. 우와. 오, 멋있는데?
더 좋은 것 같아.
잘 보인다. 잘 보여. 함덕 해수욕장 못 가서 슬펐는데. 여기 좋다.